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몇 장인지 잊어버렸네. 예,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입니다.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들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넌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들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어 맡기겠나.
나 세우신 네 믿음으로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라. 늘 자기 십자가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그 은혜, 그 사랑을 지어야 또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데, 늘 십자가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나의 삶에 좋은 일뿐만 아니고 고난, 또 초조함, 성급함, 또 답답함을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며 주님의 권세로 우리 가정이, 교회가 삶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8장 22절로부터 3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로부터 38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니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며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그 많은 기적, 그 많은 귀신을 내쫓고 병든 자를 고치고 많은 교훈을 전파한 이유는 뭡니까? 자연스럽게 이슬비에 옷이 젖듯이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이 저분이 누굴까? 처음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예수님께 가. 왜 다리 쩔뚝거려? 아파. 아, 예수님께 가. 왜 얼굴이 그래? 내 딸이 좀 이상해.
좀 바르게 못 살고 있어. 아, 예수님께 가. 예수님께 데리고 가. 그래, 그분이 누군데? 아, 몰라. 이웃집 개똥이네도 나았대. 이웃집 누구네도 나았대. 진짜일까? 아이, 가보자고. 막 모여드는 거예요. 그리고 치료돼요. 또 치료돼요. 혈루증이 나아요. 소경이 나아요. 귀머거리가 나아요. 앉은뱅이가 나아요. 각색 병든 사람들이 나아요. 나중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아요. 이제 사람들이 낫는 거는 일상이에요. 병만 고치냐? 아니, 물고기 2마리 떡 5개로 5,000명 남자도 먹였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야, 바람이 일고 폭풍이 이는데 바다가 잔잔해지더래. 그래, 그거 참 희한하네. 나도 그분 좀 보았으면. 아, 보니까 진짜 막 살리는 일이 일어나. 사람들이 그 일을 계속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그가 그런 일을 행한다고 하는데 그게 진짜 귀신의 일일까? 자네만 알게 아닌 것 같아. 하나님이 보내신 것 같아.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다 그를 싫어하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아니고, 진실로 우리 성도들도 알아야 돼요. 마귀는 죽이는 일밖에 못해요. <laughs> 그 어떻게 그렇게 손 마른 자가 펴진단 말인가? 중풍병자가 나을 수 있단 말인가? 혹시나 이상한 약을 쓰던 건 아니던가? 그래서 예수님이 침 뱉는다고 했죠. 그들의 모함이 뭐예요? 마술약, 마귀약 이런 걸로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던가? 소경 눈을 뜨게 하는데 이상한 약을 바르지 않던가? 이상한 향을 피우고 이상한 주술을 내어 귀신을 불러 그가 치료하게 하던가 않던가? 아니, 그냥 입에서 퇴 하고 뱉어서 흙 붙여주던데? 그래, 신비하구나. 근데 나중에는 그 신비하구나 하는 것이 어디까지 가야 돼요? 메시아다. 모세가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켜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어라. 아브라함 내 씨 하나로 말미암아 내 후손 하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하던 예언된 그분 메시아, 헬라말로 그리스도, 히브리말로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 그분이 아닌가. 거기까지 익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사람들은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예레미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그걸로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 병자를 고칠 때마다, 귀신을 내쫓을 때마다 쉿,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 왜? 저게 기적 행하는 자야 아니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예수님은 메시아야, 메시아야. 예수님이 나 메시아야, 좀 나 좀 알아줘. <laughs> 김성한 목사가 나도 수천 명 수만 명 교회도 두 번이나 있던 자야. 내가 이제 여기 시골에서 지금 이렇게 못한다고 까무지 마. 나 좀 알아줘. 알아줍니까? 예수님이 나 메시아야 하고 다닌다고 알아줘요? 안 알아줘요? 저절로 마음속에서. 할렐루야. 왜 복음서에 예수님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알리지 말라 그러실까? 저는 어렸을 때 진짜 의문이었어요. 왜 성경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계속 하실까? 그런데 어디까지 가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저절로 저절로, 야, 저분은 진짜 좋은 분이야. 야, 저분 법 없이도 살 분 아니에요. 야, 진짜 저런 분이 있냐. 교회에서도 야, 저분은 진짜 신앙인이야. 야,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 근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 단 하나 뭐예요? 저절로 우리 마음속에 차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김성한 목사가 어줍지 않게 이렇게 자꾸 들려주는 걸 넘어서서 진짜 어머니가 너 이제 좀 엄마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니? 아, 예, 이제는 알아요. 엄마가 내가 너를 이놈아 얼마나 사랑하는데 네가 그럴 수가 있어. 그건 소용없어요. 어느 날 문득 애를 낳아보고 어느 날 문득 고생하다가 눈을 들어보니 야, 진짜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를 참 사랑해 줬구나. 그리고 저절로 이렇게 가슴에 먹먹하게 부딪히는 게 있듯이 예수님 진짜 만왕의 왕 만주의 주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진짜 원한 게 뭐예요? 마음속에서 먹먹하게 야, 저분은 우리에게 그냥 빵 주는 분, 기적쟁이, 그리고 뭔지 모르지만 힘이 넘치고 능력이 넘쳐서 그냥 단순히 살려주시는 분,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신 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복되다 하시고 새롭게 여시는 구원자, 구세주, 그렇게 고백하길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니 주는 그리스도시나이다. 할렐루야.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래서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졌다고 말씀드렸어요. 옛날부터 단순하게 먼저 쓴 문서가 투박해요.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 다음에 요것이 좀 더 늦게 나오면은 요걸 좀 이러지 말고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지 말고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의 아들. 주는 메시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붙는 거예요. 단순한 문장에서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마태복음이 먼저 쓰여지고 마가복음은 축약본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모든 고대 문서들을 보니까 초기 문서는 투박해요, 표현이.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게 확장돼요, 세련되고. 그래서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해서 베드로한테 야 베드로야 네가 복되구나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너희가 메시아라고 하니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로마 압제를 부숴버리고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메시아 왕국을 세우는 게 아니야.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게 돼. 그 얘기를 비로소 하시는 거야. 그래서 복음서의 클라이막스는 요거라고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수난 예고를 하셔요. 베드로가 뭐라고 해요? 항변하여. 예수님 붙들고 항변하여. 그러면 안 됩니다. 예수님 어떻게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 베드로 보고 꾸짖으시는 게 처음인데 뭐라고 해요? 하나님 일 막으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지. 메시아 대망세상에 사로잡혀서 메시아 왕국을 세워야지 어떻게 죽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님은요, 온 인류의 죄를 없애고, 할렐루야, 사망권세 깨뜨리고 마귀를 멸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십자가에서 그 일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오늘 결론을 내릴게요. 예수님의 그 많은 교훈, 그 많은 기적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심을 저절로, 왜 그렇게 젖었어? 아, 이슬비에 젖었어 하듯이 그 많은 천국복음 선포하시고 기적을 행하셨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고 그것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것을 너에게 믿게 하려고 성경은 기록된 거야. 성경 전체가 거기에 목적이 있어요. 두 번째로 그 많은 기적과 교훈을 행하신 것은 십자가에 거치는 것을 없애준단 말이에요. 베드로는 십자가 얘기하니까 그게 자기에게 거치는 것이 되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은 복 줘야지, 하나님은 좋은 것만 줘야지. 근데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길도 여시고 그 길을 감당하셨고, 우리도 그 세속적인 것을 넘어서 주님을 따르라 할 때 십자가가 거치는 것이 되면 안 돼요. 나도 예수님 닮으라고 이렇게 은혜를 허락하시는구나. 십자가가 뭔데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세상에 정복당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에게 내가 끌려가 죽을 텐데 세상에 끌려가 그들에게 지는 것이 아니고 정복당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나에게 고난을 주어 내가 죽었지만 죽게 되지만 살아나서 그들을 정복한 자가 되고 죽음을 정복한 자가 되고 참으로 마귀를 멸한 자가 되고 죄를 완전히 다스린 주님이 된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근데 너희들 내가 끌려갈 때 저들에게 내가 꼼짝 못하고 정복되고 그냥 힘없는 자로 죽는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에게 끌려가 죽는 게 아니고 그들에게 끌려가 죽음으로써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들을 정복하고 십자가에서 온 세상의 주인이 되고 마귀를 멸해버리고 죄와 사망 권세 다스리고 깨뜨린 왕이 된다. 그것이 메시아다. 작은 이스라엘만 해방시키고 왕이 되는 게 아니고 온 세상의 구주가 된다. 그래서 뭐라고 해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모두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땅 아래에 있는 것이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시고, 할렐루야. 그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이 어디까지 익어야 돼요? 우리도 살면서 그 많은 응답, 그 많은 사랑, 그 많은 인도 따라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의 마음이 오늘 활짝 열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놀라운 역사 있기 원합니다. 제자들은 딱 하나예요. 뭐예요? 와서 봐. Come and see라고 했습니다. 또 뭐예요? 봤어? 병든 자 고쳤어? 오병이어 기적 행했어? 앉은뱅이 일어났어? 귀머거리 나았어? 죽은 자가 살아났어? 봤어? 그러면 뭐예요? Follow me란 말이에요. 따라와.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라. 그게 뭔데? 네 세상 일에만 얽매이지 말고 오늘 난 못 따라해. 왜? 우리 자녀일 때문에. 왜 난 못 따라해? 왜? 오늘 나 기분 나쁘거든. <laughs> 내 마음이 좀 <laughs> 힘들거든. 난 못 따라. 하지 마요. 자기를 부인하고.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나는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이 은혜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그 속에서 많은 눈물이 샘이 되는 거예요. 눈물 골짜기가 샘이 돼서 열매 맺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놀라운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님, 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 교회도 가정도 또 직장 사업 또 자녀 자손들의 앞길과 복된 삶도 주님이 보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더 많이 사랑받고 더 많이 말씀 듣고 더 많이 체험하여 나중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십자가 번쩍 지고 주님 따르는 데까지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생명 다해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주님 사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로 모두 다 만들어 주옵시고 주님 그 순간순간마다 살아계심을 또 역사하시고 주님 뜻 다 이루시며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